꽃들도 만발한 초여름의 어느 날, 경기도 파주시의 한 아늑한 시골 카페를 찾았습니다. 대체 이곳에 어떤 동물이 기다리고 있다는 건지 두근두근 떨리는 마음으로 기다리던 바로 그때였습니다. 카페 입구로 걸어오는 하얗고 수상한 동물. 문 앞에서 잠깐 서성이나 싶더니 갑자기 두 발로 일어섭니다. 설마 했는데 와, 스스로 문까지 열어버렸네요. 대체 녀석의 정체는 뭘까요?
대박. 야, 저거 봐, 저거 봐.
시골 카페의 스페셜 알바생, 아기 유산양 졸졸입니다.
여기서 주는 거 주지 마. 괜히 저, 저 일로 와, 이리 와. 일로 와. 아이고 예쁘다. 이리 와, 이리 와. 너 이름 뭐니? 저기 사슴 줄 알았어, 사슴.
아기 손가락처럼 작고 귀여운 뿔과 사슴 같은 눈망울, 그리고 은근하게 미소 짓는 입꼬리가 심쿵 포인트죠. 거기에 산악지대를 오르내리는 유산양의 야성미가 묻어나는 롱다리까지. 손님들 마음을 울리는 데는 성격도 한몫한답니다.
사람한테 대한 경계심이 별로 없어.
대담하게 다가서서는 조금은 새침하게 돌아서며 팬 서비스로 마무리하는 녀석. 손님들의 마음을 들었다 놨다 한답니다. 어, 그런데 그때 강렬한 붉은 꽃이 졸졸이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한눈에 보기에도 어여쁜 꽃화분인데요. 그냥 보고 지나칠 졸졸이가 아니죠. 사장님이 음료를 만드느라 정신없는 틈을 놓칠 리가 없는 졸졸이. 본격적인 꽃 먹방을 시작합니다.
어머,
가장 맛있는 부분부터 골라 먹는 것이 한두 번 먹어본 솜씨가 아닌 듯한데요.
먹어요. 네? 먹어요.
꽃 먹잖아, 꽃.
말려주세요. 아니, 아니, 말려주세요. 말려주세요. 이거 말려주세요. 안 돼요. 네? 저
사장님의 간곡한 요청에 일단 화분을 멀찍이 치워보지만 이미 이성의 끈을 놓아버린 녀석의 얼굴.
안 돼요.
이런 급기야 손님 테이블까지 덮치고 마는데요.
아이고, 애처롭다. 이제 그만.
다행히 손님들 눈엔 졸졸이가 마냥 귀여운가 봅니다.
어떠세요, 사냥들?
이뻐요. 우리 집에도 한 마리 데려다 키워야 되겠네.
귀엽네.
그걸 왜 골조를 만들어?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그런데 결국 터지고만 대형 사고.
사고 쳤어.
어, 얘 이거 먹어도 돼요?
어떡해?
이제 그만 내다놔.
얘 사고 쳤어. 진짜 사고 쳤어.
이제 내다놔, 내다놔.
어머, 얘 먹는 거 봐. 야, 이게 괜찮아요?
너 씨.
뭐 사고 쳐갔어.
대체 어쩌다가 산양이 축사가 아닌 카페에서 지내게 된 걸까요?
이제 한 어미한테서 세 마리의 새끼가 나왔었는데 두 마리가 죽고 그때 다른 친구들처럼 죽을까 봐 이제 제가 돌보게 되었거든요. 지금은 건강이 좋아졌고 같이 이렇게 지내게 됐으니 반려인 친구인 거죠.
지난 겨울 유난히 약하게 태어나서 어미에게 버림까지 받았다는 졸졸이. 그냥 놔두면 어미젖을 먹지 못해 결국 죽을 것을 알기 때문에 남일 씨가 직접 키우게 됐던 겁니다.
그죠?
남일 씨를 아빠라고 생각하는 듯 마치 자식처럼 따랐다는 졸졸이. 문 여는 법을 스스로 터득할 만큼 영특해서 천재 사냥인 줄 알았더니 어째 건강해질수록 천재라기보다는 사고뭉치에 더 가까워졌는데요. 특히 어릴 적 굶어 죽을 뻔했던 기억 때문인지 졸졸이의 식탐은 그 누구도 못 말린답니다. 메뉴 안 가리고 일단 입부터 갖다 대고요. 결국 카페에서 쫓겨나고 마는 졸졸이. 그런데
야, 졸졸.
나가자마자 신나게 정원에 풀이며 화초를 먹어치웁니다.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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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남일 씨의 애처로운 만류에도 꿈쩍하지 않은 녀석. 그런데 따라다니면서 말리는 남일 씨가 귀찮았는지
에, 또 넘어간다. <laughs> 너, 씨.
아예 사람이 들어갈 수 없는 좁은 통로로 들어가서 만찬을 즐기는데요. 그래봤자 남일 씨 품 안입니다.
야, 이놈아.
아침보다 커졌어요.
임신한 거 아니죠?
이거 배 빵빵해.
결국 특단의 조치, 녀석을 조심스레 안아들고 어디론가 향하는 남일 씨.
야, 씨. 안녕하세요. 아, 너, 너 집으로 가자.
최근 사고 치는 일이 많아지면서 이렇게 격리되는 일도 많아졌다는 졸졸이. 그리고 남일 씨가 쫓아다니면서 말리는 데는 또 다른 이유가 있답니다.
어쨌든 자유롭게 지내면서 예, 좀 이것저것 본인이 하고 싶은 대로 하게 두고 싶지만 요즘에 풀이 나오고 그런 풀들을 많이 먹다 보니 지금 탈이 좀 나거든요. 그럼 또 탈이 나게 되면은 건강에도 문제가 생겨서 그런 면이 좀 걱정스러운 면이 있게 된 거죠.
적당히 먹고 건강하게 자라주기만 하면 더 바랄 건 없지만 미운 다섯 살, 아니 미운 오 개월이 된 졸졸이는 남일 씨 속도 모르고 날마다 사고만 칩니다. 그래도 졸졸이를 각별하게 여기고 아끼는 데는 가슴 아픈 사연이 있습니다. 죽을 고비를 넘긴 졸졸이가 자신과 꼭 닮았기 때문인데요.
뭐 드신 거예요?
심장 관련된 약들을 지금 먹고 있어요.
청소년 상담사로 누구보다 성실하게 살아왔다는 남일 씨. 그런데 이 년 전 갑작스레 찾아온 병마는 건강하고 올곧았던 남일 씨의 몸과 마음 그리고 모든 일상을 송두리째 바꿔놓았습니다.
숨 쉬는 것도 힘들었고 생활하는 것도 힘들었고, 예. 신장암, 예. 이제 사기로 해서 이제 폐 전이가 돼서 병원을 가게 됐어요. 그래서 겨울에 수술을 한번 하고 지금 항암 중이고, 지금 이 친구는 건강해졌지만 저는 계속 병원을 다녀야 되는 상황이거든요. 예, 그래서 저나 이 친구나 다 살아보려고 지금까지 견딘 것도 있었고, 근데 그 옆에서 이 친구도 예, 새끼였을 때 살아나려고 하는 모습들, 예, 살려고 하는 모습들이 있었기에 옆에서 같이 살자? 예, 같이 살아남자? 그런 격려를 저한테는 해줬었던 친구가 되는 거죠. 예.
시원한 바람이 불어오기 시작했던 그날 오후.
카페 안까지 쩌렁쩌렁 울리는 졸졸이의 커다란 울음소리에 한달음에 달려온 남일 씨.
안 된다고.
그런데 졸졸이 이 녀석 남일 씨에게 애교를 부리기 시작하는데요. 결국 마음 약한 남일 씨, 졸졸이와 함께 산책길에 나섭니다. 마치 외식 나온 아이처럼 신난 졸졸이.
하도 묶여있으니까 답답해 해 보이는 것처럼, 아, 저, 답답해 보여서요. 예. 잠깐 동네 한 바퀴 돌고 들어가려고요.
일이 바빠서 온종일 같이 있어주지 못하는 미안함에 이렇게 매일 잠깐이라도 졸졸이와 함께 산책을 한다는 남일 씨. 졸졸이는 맛있는 풀 실컷 먹어서 좋고 남일 씨랑 함께해서 더 신난답니다.
먹으면서 걷네요.
먹으면서도 계속 다음에 입에 물릴 거를 찾고 있구나 라고 볼게요.
좋아하는 풀만 봤다 하면 순식간에 먹어치우는 졸졸이. 이건 살아있는 예초기가 따로 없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커갈수록 산책 시간도 고집도 늘어간다는 거죠.
맞아. 이히.
점점 지쳐가는 남일 씨의 마음도 모르고 졸졸이는 또 먹방을 시작합니다.
이게 말 안 들을 때 어떻게 해요? 가자는데?
어쩔 수 없죠. 억지로 끌기도 그렇고.
무엇보다 졸졸이가 즐거워하는 모습을 보면 도저히 고집을 꺾을 수가 없답니다.
또 배부르면 또 걸음걸이가 달라요. 지금 뛰다니잖아요, 지금. <laughs> 가자. 너 오늘 많이 먹어서 안 돼. <laughs> 너 오늘 많이 먹어서 안 된다고.
산책을 끝내기 싫은 졸졸이의 마지막 반항. 제작진에게까지 도움을 요청해보지만 결국 귀가 조치되고 마는 졸졸이.
예.
마지막까지 남일 씨의 바지가랑이를 붙잡아보지만 소용이 없습니다.
여기까지.
삐친 거예요?
그쵸. <laughs> 저도 마음이 편치는 않죠. 이렇게 묶여 있으니. 그래서 풀어놓게 되면은 가끔 풀들 말고도 나무도 죽게 될 때가 있거든요. 예전에 소나무 또 껍데기까지 다 벗겨 먹어서 소나무도 죽게 된 것들이 있어요.
덩치만큼 날로 커져가는 먹성 때문에 행여나 남의 정원이나 밭을 망칠까봐 걱정도 되고 농약친 풀이나 먹어선 안 될 걸 받아먹고 문제가 생길까봐 마냥 풀어둘 수만은 없습니다. 그렇다고 가둬만 놓고 키울 수도 없는 일. 반려동물 행동 전문가에게 도움을 받아보기로 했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음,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laughs> 아유, 반갑습니다.
<laughs> 어, 예, 반갑습니다.
네. 아, 이 아이구나. 네. 이 이름이 뭐예요?
아, 이 친구 졸졸이요? 이렇게 앞장서서 나갑니다.
일단 평소 모습을 보여주는 남일 씨.
아무래도 지금 풀이 나올 시기라, 예, 멀리 가지를 못하는 것 같아요.
네. 네. 산책이 이루어지지가 않네요, 기본적으로.
<laughs> 네, 그쵸.
네. 가축화된 동물을 반려화하기 위해서는요, 이렇게 어떤 적당한 어떤 교육과 또 훈련도 굉장히 필요하거든요.
네. 네. 네.
약간 조금 어색하긴 한데 그래도 굉장히 좀 잘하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
조금 미숙하고 느리긴 해도 같이 잘 나아가고 있다는 둘. 함께라면 앞을 가로막는 어둠도 더 이상 두렵지 않습니다. 졸졸아, 오늘도 수고했어. 잘 자요. 졸졸이네 집을 다시 찾았는데요. 그런데 졸졸이네 집에 낯선 얼굴이 보입니다. 너희들 대체 누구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잘 주무셨어요?
아, 예.
네, 친구가 생겼네요?
네. 이 친구들이 다 올해, 예, 올해 겨울에 다 나온 친구들이거든요. 예. 보살펴 줘야 되는 친구들을 주로 여기서 지내게 하게끔 한 거죠. 네.
졸졸이처럼 몸이 약해서 버림받은 산양들이 요양차 온 건데요. 다행히 졸졸이와 서로 의지하며 사이좋게 잘 지내는 것 같죠?
그냥 이 친구들이 여기서 건강하게 자리 잡았으면 하는 거죠. 네. 그냥 저도 건강하고 이 친구들도 건강하게 이쁨 받는 삶을 살면은 좋겠죠? 그냥 그런 바람이에요.
가장 힘겨웠던 시간 서로에게 버팀목이 되어준 졸졸이와 남일 씨.
I try to put things right again.
함께 죽을 고비를 넘긴 만큼 앞으로 오래오래 건강하길 바라고 또 바랍니다.
Nowadays it's nothing there but the things we do.